5학년 2학기 5단원 직육면체 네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까지 직육면체와 정육면체가 어떤 것인지 배웠다면 오늘은 직육면체의 성질에 대해 자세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활동에서는 서로 마주보고 있는 면의 관계에 대해서, 두 번째 활동에서는 서로 만나는 두 면 사이의 관계에 대해서, 마지막 세 번째 활동에서는 위에서 배운 내용을 바탕으로 교과서 105쪽의 문제를 함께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부하기에 앞서 2차시에서 만들었던 직육면체를 준비하세요. 혹시 그 직육면체가 없다면 집에 있는 직육면체 도형을 준비하세요. 여기 직사각형 6개로 둘러싸인 도형인 직육면체가 하나 있습니다. 직육면체의 마주보고 있는 면에 30cm 자를 마주대어 보면 어떻게 될까요? 화면을 멈추고 실제로 해보세요. 화면 속에 파란색 자를 보면 알 수 있듯이 30cm 자가 서로 만나지 않습니다. 이렇게 계속 늘려도 만나지 않는 두 면을 평행하다고 합니다. 이렇게 서로 평행한 두 면을 밑면이라고 하고요. 그런데 초록색 밑면 말고도 마주보고 있는 면들이 더 있죠. 그래서 이 두 면도 밑면, 이 두 면도 밑면이라고 합니다. 결국 직육면체에서 평행한 면은 총 3쌍이고 서로 평행한 두 면을 직육면체의 밑면이라고 하는 거죠. 이번에는 서로 만나는 두 면 사이의 관계에 대해 알아볼게요. 파란색 면과 노란색 면처럼 서로 만나는 두 면 사이에는 어떤 관계가 있을지 화면을 멈추고 살펴보세요. 힌트는 각입니다. 각도기와 삼각자를 활용하면 두 면이 서로 수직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밑면과 수직인 면을 옆면이라고 합니다. 활동 1과 활동 2에서 배운 직사각형의 성질을 활용하여 문제를 함께 해결해 볼게요. 먼저 화면을 멈추고 교과서 105쪽 3번 문제를 풀어보세요. 첫 번째 문제는 면, 기역, 니은, 디귿, 리을과 평행인 면을 찾는 문제입니다. 평행인 면, 즉 밑면을 찾으라는 거죠. 그래서 면, 미음, 비읍, 시옷, 이응이 됩니다. 두 번째 문제는 면, 기역, 니은, 디귿, 리을과 수직인 면을 찾는 문제입니다. 수직인 면, 즉 옆면을 찾으라는 거죠. 그래서 뒤에 있는 면, 기역, 미음, 이응, 리을, 면, 기역, 니은, 비읍, 미음, 면, 리을, 디귿, 시옷, 이응, 면, 니은, 디귿, 시옷, 비읍이 옆면입니다. 세 번째 문제는 면, 기역, 미음, 비읍, 니은과 평행인 면을 찾는 문제입니다. 평행인 면은 밑면이죠. 그래서 면, 리을, 이응, 시옷, 디귿이 됩니다. 네 번째 문제는 면, 기역, 미음, 비읍, 니은과 수직인 면을 찾는 문제입니다. 수직인 면은 옆면이죠. 그래서 뒤에 있는 면인 면, 기역, 미음, 이응, 리을, 면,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면, 미음, 비읍, 시옷, 이응, 면, 니은, 디귿, 시옷, 비읍이 옆면이기 때문에 답이 됩니다. 직육면체의 성질을 다시 한번 정리하고 수학익힘책 68에서 69쪽을 풀어보세요. 다음 시간에는 직육면체의 겨냥도에 대해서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